브레멘 음악대. 늙은 당나귀 한 마리가 있었어요. 주인은 일을 할수 없게 된 당나귀를 레조치려 했어요. 에이, 저 쓸모없는 당나귀 녀석 같으니라고 매일 나만 구박하고. 브레멘에서 악살 찾는다고 했으니, 가봐야겠다. 브레멘으로 향하던 당나귀는 길가에 힘없이 앉아있는 개와 만났어요. <laughs> 사냥도 못하고 집도 못 지킨다고 주인이 날 내쫓았어. <laughs> 그래? 그러면 나랑 브레멘에 가지 않을래? 거기 가면 우리가 할 일이 있을 거야. 개는 당나귀와 함께 길을 떠나기로 했어요. 길을 가던 당나귀와 개는 풀숲에서 무언가가 튀어나오는 바람에 깜짝 놀랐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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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<놀람> 아이고, 깜짝이야. 알았다고 가면 되잖아. 이제 넓고 평들어. 쥐를 못 잡는다고 이렇게 쫓아내다니 헉 <laughs> 당나귀와 개는 고양이한테도 함께 가자고 했어요 당나귀 개 그리고 고양이는 이번엔 수탉을 만나게 되었어요 <laughs> 세상에 이럴 순없어날 잡아먹겠대. 그렇다고 뭘 그렇게 울어? 참, 안 됐다. 어, 우리 음악대에 들어와! 함께 떠나자! 당나귀, 개, 고양이, 그리고 스탁은 브레맨을 향해 힘차게 떠났답니다. <놀람> 날이 저물어 동물들은 왜딴 오두막집을 발견했어요? 어? 그런데, 오두막집 안에 누가 있네요? <laughs> 내일은 건너 마을을 털어야겠다. 오라, 오두막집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도둑인가봐요. 저 사람들은 도둑이 틀림없어. 우리가 저 도둑들을 혼내주자. 어, 어떡해? 고양위에 개가, 그위에 고양이가, 그리고 고양이 위엔 스탁이 올라섰어요. 그러고는 큰 소리로 울어댔어요. 귀신이다! 귀신이다! 도둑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났어요. 신이난 동물들은 집안으로 들어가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었답니다. 그러나 도둑들은 집안에 두고 온 보물을 찾기 위해 다시 돌아왔어요. 그런데 그만 난로가에서 자고 있던 고양이의 꼬리를 밟았지 뭐예요. 고양이는 날카로운 손톱으로 도둑의 얼굴을 할퀴었어요. 도둑은 놀라 달아았다문 옆에서 자고 있던 개에게 다리를 물렸답니다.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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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를 듣고 문 밖에 서 있던 도둑이 집으로 들어가려는데. 지붕 위에서 자고 있던 수탉이이 말을 쪼아댔어요. 그리고 집더미 위에서 자고 있던 당나기도 뒷발로 힘껏 도둑을 걷어 찼어요. <laughs> 아, 는 다시 오지. 그래. <laughs> 동물들은 더 이상 슬프지 않았어요. 따뜻한 집과 친구가 있으니까요. 동물들은 노래를 부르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야 정말 잘 됐다. 비록 주인들에게 쫓겨났지만, 모두들 용기를 잃지 않고 힘을 합쳐 다 함께 지낼 수 있게 됐으니 말이야.